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이야기 사랑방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아주 큰 힘이 된답니다. 그럼 오늘도 재미있는 옛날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시아버지를 살찌우는 며느리. 옛날 어느 고을에 홀시아버지를 모시고 사는 아들과 며느리가 있었습니다. 아들이 어찌나 효자인지 며느리 역시 홀시아버지를 극진히 보살폈습니다. 그렇게 시아버지는 점점 더 나이를 먹었지요. 그리고 며느리가 극진히 시아버지를 보살피는 것과는 달리 날이 갈수록 시아버지는 매일 무기력하게 방에 틀어박혀 누워 지내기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는 매 끼니마다 고기가 먹고 싶다, 생선이 먹고 싶다라며 요구만 해대는 시아버지가 며느리는 점점 더 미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살아계실 때는 집안 살림도 도와주시고 시아버지를 보살펴 주셔서 그렇게 힘든 줄 몰랐는데 시어머니가 돌아가신 후부터는 집안일부터 시아버지 보살피는 일까지 모두 며느리의 차지가 되어버렸지요. 나는 하루 종일 밭일하랴 집안일하랴 정신없이 바쁜데 어쩜 아버님은 하루 종일 방 안에서 꼼짝도 안 하시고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요구만 하시는 건지. 아니, 저리 사실 거면 그냥 어머니 따라 빨리 가셨으면 좋겠어. 내가 오죽하면 이런 생각을 하겠어? 남편이 방방곡곡을 돌아다니며 보따리 장수를 하는지라 며느리는 혼자서 밭도 갈아야 하고 집안일도 해야 하고 아이들도 돌봐야 하는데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는 시아버지가 점점 더 짐처럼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곤 언젠가부터 며느리는 시아버지를 조금씩 홀대하기 시작했어요. 남편의 밥상에는 늘 쌀밥과 고기 반찬을 차려주고는 시아버지에게는 밥과 물이랑 간장만 드렸습니다. 그리고는 천연덕스럽게 남편에게 말했지요. 여보, 먼 길 가려면 힘들 텐데 여기 고기랑 쌀밥이랑 많이 들어요. 아버님 걱정이랑 하지 말고요. 내가 당신 없을 때도 상다리가 부러지게 푸짐하게 차려드리고 있어요. 그렇게 남편은 아내의 말을 철석같이 믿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날이 갈수록 아버지는 점점 더 수척해지는 것이었습니다. 이를 이상하게 여긴 남편은 보따리 장수를 떠나는 척하며 몰래 숨어 집안을 살펴보았고, 이내 아내의 말이 터무니없는 거짓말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아니, 그럼 그동안 아버지가 계속 수척해지신 게 다 이유가 있었던 거였구나. 내가 얼른 알아차렸어야 했는데 내가 부족해서 우리 아버지가 저리 힘들게 하루하루를 살고 계셨다니. 남편은 당장이라도 아내를 불러 따지고 싶었지만 화를 낸다고 해서 해결되는 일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고 골똘히 생각에 잠겼지요. 생계를 유지해야 하니 나는 집을 비울 수밖에 없는데 이대로 두었다가는 아버지가 버티시지 못하고 돌아가시게 생겼네 그래. 무슨 좋은 수가 없으려나? 그렇게 골똘히 생각에 잠긴 남편은 한 가지 좋은 수를 생각해내었습니다. 그리고 마음이 급해진 아들은 이튿날이 되자 가지고 간 물건을 모두 팔아 예정보다 일찍 집에 올 수 있었다고 아내에게 얘기했고, 이어 장터에서 이상한 말을 들었다며 잔뜩 흥분한 채로 말을 이었습니다. 아니, 글쎄 내가 장터에 갔다가 이상한 말을 들었지 뭐요. 무슨 이상한 말을 들었길래 이리 흥분하신 거예요? 아니, 글쎄 중국에서 온 상인들이 노인네들을 아주 비싼 값에 사간다지 뭐야. 아니, 늙은 노인들을 데려가서 어디에 쓰려고요? 비싼 값에 사간다는 말이에요? 당신이 뭘 잘못 들은 거겠죠. 중국은 워낙 땅덩어리도 크고 사람도 많으니 늙은 노인들도 쓰임새가 있는가 보. 아버지도 더 이상 형편 어려운 우리 집에서 고생하지 마시고 이참에 넓은 중국 땅에 가서 살아보면 좋으련만. 그럼 우리도 아버지를 중국 사람한테 팔면 되잖아요. 당신 말대로 이참에 넓은 중국 땅에 가서 사시면 아버님도 엄청 좋아하실 것 같은데. 아내는 남편의 말을 듣자마자 이참에 골치 아픈 시아버지를 치울 수가 있겠구나 하며 맞장구를 쳤습니다. 그게 말이지, 아무 노인이나 사가는 건 아니고 뽀얗게 살이 올라 통통한 노인들만 사간다고 하더라고. 그런데 우리 아버지는 병든 닭마냥 삐쩍 마를 대로 말라서 에이, 어림도 없는 소리지 뭐.
아내는 남편의 말을 다 듣더니 중국 사람들이 탐낼 수밖에 없도록 살을 찌울 테니 걱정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부터 아내는 완전히 달라지기 시작했지요. 매 끼니마다 맛있는 음식은 물론이고 몸에 좋다는 건 무조건 시아버지께 갖다 드렸습니다. 하루는 고기 반찬에 쌀밥에 미역국까지 푸짐하게 차려드리고 또 하루는 윤기가 잘잘 흐르는 생선구이에다가 고깃국, 여기에 술까지 가져다 드리고 또 어떤 날은 김이 모락모락 나는 백숙까지 차려드렸지요. 아버님, 뭐 또 드시고 싶은 음식은 없으셔요? 아유, 뭐든 말씀만 하세요. 제가 다 구해다 드릴 테니. 그렇게 아내는 시아버지를 아주 극진히 모셨습니다. 이런 며느리의 속마음도 모르고 호사를 누리는 생활이 계속되니 시아버지는 몰라보게 달라졌습니다. 매일 기운이 없어 방구석에 누워만 있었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뽀얗게 살도 올랐지요. 아이코 아버님, 밭 갈기며 물 길어 오는 건 힘든데 제가 할 테니 두세요. 에휴, 그동안 너 혼자 집안 살림이며 아이들까지 돌보느라 고생이 많았겠구나. 나도 이제 기력을 되찾았으니 내 조금이라도 집안일을 도우마. 그렇게 기운을 차린 시아버지는 바쁜 며느리 대신 손자들도 돌봐주고 밭도 갈고 물도 길어오고 집안일도 척척 도와주었습니다. 그러자 집안은 활기가 넘치고 어느새 며느리의 얼굴도 몰라보게 환하게 밝아졌고 시아버지와 며느리는 사이좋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며느리의 극진한 대접을 받은 시아버지 또한 밖에 나갈 때면 고을 사람들에게 며느리 칭찬을 늘어놓기 일쑤였지요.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아내를 조용히 불러 말했습니다. 당신이 그동안 애써준 덕분에 아버지가 몰라보게 좋아지셨어. 이제 슬슬 중국 상인에게 아버지를 팔아도 될 때가 된 것 같구만. 그런데 남편의 말을 들은 아내는 예상과는 달리 펄쩍 뛰며 대답했습니다. 아니, 그게 무슨 말이에요? 아버님을 중국 상인에게 내다 판다뇨. 아니, 당신 아버지를 살찌워서 중국 상인에게 비싼 값에 팔기로 한 걸 벌써 잊은 게요?
아, 그때는 당신이 보따리 장수하느라 열흘 넘게 집을 비우면 나 혼자 밭일에 집안일에 아이까지 돌보느라 너무 힘든데 아무것도 도와주지 않는 아버님이 미워 그리 얘기했던 것이고요. 지금은 아버님께서 밭일도 집안일도 나서서 도와주시니 얼마나 고마운지 모른다니까요. 어찌 아버님을 남에게 판단 말이에요. 다시는 그런 소리 하지도 마세요. 이렇게 남편의 지혜로 시아버지를 살찌운 며느리는 시아버지가 돌아가실 때까지 아버지를 정성으로 모셨고 며느리가 효부라는 소문은 이웃 마을까지 퍼져 나중에는 며느리가 효부상까지 받게 되었고 행복하게 잘 살았다고 합니다. 슬기로운 소금집 딸. 옛날 어느 고을에 왕시성을 가진 집안이 있었습니다. 그 집은 이 고을에서 제일 가는 부잣집이라 사람들은 왕부잣집이라고 불렀지요. 어느덧 왕부잣집 아들이 홍기가 꽉 찬 나이가 되어 며느리를 맡게 되었는데 시어머니의 기대와는 달리 아주 가난한 소금집 딸을 며느리로 맡게 되었습니다. 며느리가 너무나 마음에 들지 않았던 시어머니는 걸핏하면 트집을 잡고 며느리를 구박하기 일쑤였습니다. 아니, 내가 부른 지가 언젠데 왜 그리 동작이 굶든 게야? 아이, 부르면 냉큼 달려오지 않고. 아, 네, 어머니. 앞으로는 주의하겠습니다. 그러니 노여움 푸시어요. 시어머니의 구박에 지칠 대로 지친 며느리는 어찌하면 시어머님과 잘 지낼 수 있을까 곰곰이 생각했지요. 한참을 생각한 끝에 며느리에게 한 가지 좋은 깨가 생각이 났습니다. 어머니, 친정에 급한 일이 생겨 며칠 친정에 가봐야 할 것 같아요. 아니, 시집 온 지 얼마나 되었다고? 아, 벌써부터 친정 타령인 게야? 아, 죄송합니다, 어머니. 빠른 시일 내에 다녀오도록 할게요. 시어머니는 몹시 못마땅했지만 하는 수 없이 며느리를 친정에 보내주었습니다. 그렇게 며칠이 지났고 시어머니의 생신날이 되었지요. 며느리는 생신날 시부모님을 모시고 친정으로 와달라고 미리 남편에게 부탁을 했던 참이었습니다. 아들의 간곡한 부탁으로 시부모님은 하는 수 없이 사돈댁으로 향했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먼 길 오시느라 고생하셨어요. 얼른 안으로 드셔요. 오늘이 어머님 생신이라 제가 맛있는 음식을 준비했답니다. 그렇게 집 안으로 들어서는 시부모님은 상다리가 휠 정도로 맛있는 음식이 잔뜩 차려진 밥상을 보고 입이 떡하고 벌어지고 말았습니다. 아니, 새아가 어찌 이리 맛있는 음식을 한가득 차린 게냐? 어휴, 너 혼자 고생이 많았겠구나. 고생은 무슨, 음식 가짓수만 많지 손이 많이 가는 음식은 하나도 없구만요. 시어머니는 속마음과 다르게 또 며느리를 구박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 그러지 마시고 음식이 식기 전에 얼른 드셔보세요. 그렇게 시부모님은 음식을 먹기 시작했는데 보기와는 달리 음식의 맛이 어딘가 밍밍하고 맛이 전혀 느껴지질 않는 것이었습니다. 몇술 뜨던 시부모님은 도저히 못 먹겠다며 숟가락을 내려놓았지요. 그러자 며느리는 기다렸다는 듯이 소금 단지를 꺼내 음식의 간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이제 제가 소금으로 음식의 간을 다 맞추었으니 다시 한술 떠보셔요. 며느리의 간곡한 부탁에 시부모님도 하는 수 없이 다시 음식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신기하게도 소금으로 간을 맞추었을 뿐인데 음식의 맛은 몰라보게 맛있어졌습니다. 그제서야 큰 깨달음을 얻은 시어머니가 며느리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아이쿠 아가, 소금이 이리 귀한 것인 줄도 모르고 그동안 내가 너를 가난한 소금집 딸이라고 구박해서 미안하구나. 얼마나 귀한 집 딸을 며느리로 얻은지도 모르고 말이야. 그렇게 며느리의 지혜 덕분에 그 후로 며느리는 시어머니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행복하게 잘 살았다고 합니다. 저는 다음에도 더 재미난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좋은 날, 좋은 밤 되세요.